오늘은 상하이에서 항저우로 이동하는 날입니다. 항저우의 시호, 서호를 보고 여기에 있는 뇌봉탑을 한번 올라가 볼 거예요. 일찍 도착해서 기차 바로 탔고요. 고속열차를 예매해서 금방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서호에 도착했고요. 여기가 인공호수라고 하는데 진짜 넓어요. 카메라 앵글이 한 번에 잡히지 않을 정도로 엄청나게 넓습니다. 서호의 랜드마크 중 하나인 뇌봉탑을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티켓을 구매하고 들어왔고요. 엘리베이터, 아니 에스컬레이터죠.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서호 어디에서도 바라볼 수 있는 높은 탑이에요. 이 탑은 예전에 전쟁 때문에 사실 파손되었다가 지금은 이 원래 원형의 그 터를 좀 복원해둔 채로, 그러니까 손상시키지 않고 그 외형을 예전 터를 유지한 채로 새로 복원한 형태입니다. 그래서 저 안에 들어가 보면 이 예전에 사용하던 터가 그대로 보존이 돼 있어요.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안에 보면 이 역사에 대해서 안내를 하는 것과 그리고 저 안에 터들이 그대로 보존이 돼 있어요. 저기 썼던 기초 원래 디딤목 같은 것들이 그대로 저렇게 보존이 돼 있습니다. 이거를 손상시키지 않고 이 위에다가 새로 지은 거죠. 보시면 이렇게 예전에 남아있던 원형의 이런 잔재물들이 있습니다. 이것을 허물지 않고 그대로 보존한 상태로 건축을 한 거죠. 이건 좀 잘한 것 같아요. 기존에 무너진 건축물을 이 외형 그대로 좀 복원을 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 부서진 것에 대한 원래 오리지널을 그대로 보존하면서 그 위에다 올린 거죠.
그리고 이 뇌봉탑은 서호의 전경을 위에 올라가서 관람할 수 있는 그런 전망대 같은 역할도 합니다. 그래서 사실 그것 때문에 올라온 것도 있어요. 서호 각 위치에서 저 뇌봉탑을 바라보는 것도 멋있지만 뇌봉탑에서 내려다보는 서호의 이 전경, 이것도 멋있다고 들었기 때문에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층마다 점점 높아질 때마다 조금 낮은 위치랑 최고 높이랑 또 분위기가 조금씩 다른 것 같아서 좀 올라가 봤어요. 여기는 기념품 샵도 좀 같이 있었고 위에서 보니까 또 다르죠. 밑에서 보는 거랑 다르게 어, 기초 공사된 이 지지대를 눈높이에서 볼 수 있는 위치였어요.
이제 위 전망대 쪽으로 올라가기 위해서 엘리베이터를 타보겠습니다. 어디서 타는지 잘 모르겠는데 다들 가는 방향으로 그냥 따라갔어요. 저기가 에스-, 엘리베이터인 것 같아서 그냥 눈치껏 같이 가서 탔습니다.
嗯，这电梯。
我给你拍两张发给你。
抽风按那不会变快的。
내리는 입구가 따로 있고 타는 입구가 따로 있더라고요. 내리는 전용 입구랑 탑승하는 입구 따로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올라가면서 밖에 풍경을 볼 수 있게 유리로 되어 있는 것도 잘 만들었다 싶었어요. 올라가면서 밖을 볼 수 있거든요.
按一下关。
来，你们伸手去，我按了，
这个在这里，这里。
我知道知道，你按啦，没，上
上
上上
因为上次上次去那个，上次去那个湖南，湖南长长那个叫什么毛主席的那个故乡那个那个电梯，嗯，上次我们单位去，那个电梯真的万丈深渊呀，吓死了。
我没到
네, 전망이 가장 멋진 최상층에 올라왔습니다. 여기서 한번 서호의 전경을 한번 구경할 예정입니다. 자, 한번 보시죠. 반대편에 있던 절도 보이고요. 이쪽은 반대편 절 쪽에 있는 풍경입니다. 저쪽 서호 쪽으로 쭉 걸어가서 한번 풍경을 구경해 볼 예정입니다. 여기도 지금 단풍이 들어서 예쁘죠. 이게 항상 다니다 보면 아쉬운 게 풍경이 정말 멋진데 눈으로 담는 풍경이 카메라에 백 퍼센트 찍히진 않는다는 거. 눈으로 보는 것만큼 찍히는 카메라가 있으면 정말 좋을 텐데 아직은 그런 건 없는 것 같죠. 그래서 눈으로 제일 신경 써서 담으면서 카메라도 그래도 같이 안 담아 놓으면 좀 아쉬우니까 카메라도 같이 찍어서 담았습니다. 네, 그 넓디 넓은 서호의 전경입니다. 이게 높이가 높다 보니까 바람이 진짜 많이 불었어요. 그래서 바람 소리가 다 들리죠.
정말 넓습니다. 저기 앞에 보이는 게 아마 저 중간에 아주 작은 점처럼 보이는 게 있는데 저게 삼다민월일 거예요. 세 개의 점이 보이는데 저게 삼다민월이고 저기를 유람선 타고 들어갈 수 있고 거기서 구경한 다음에 다시 나오는 그런 코스도 있는데 저기도 가볼 예정입니다.